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탐험가 키우기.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Let's go! 자, 스토리가 시작됐죠. 항해일지 21일째 우리 탐험대는 버뮤다 삼각지 근처를 돌아다니고 있었다. 지구에서 숨겨진 새로운 것을 발견한다면 우리 탐험대가 어쩌고저쩌고. 이 소문을 듣고 많은 탐험대 이 탐험에 지원했다. 항해는 순조롭다. 여러 명이서 배 타고 어디 놀러가고 있죠? 항해 45일째 엄청난 폭풍우를 만났다. 배는 미친듯이 요동치고 집채만한 파도들이 어쩌고저쩌고. 배는 점점 폭풍 속으로 뭐 어쩌고저쩌고. 지직 탐험대, 응답 지직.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약간 탐험가들이 전복을 당해서 이제 살아가는 그런 스토리인가? 오, 오잉? 귀엽고, 귀엽네요. 아주 캐릭터가. 이런 그래픽 좋아요. 너무 눈도 안 아프고 단순하고 아주 좋아요. 머리 쓰는 거 딱 질색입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동영상 봐주고. 오, 뭐야 이거. 와, 광고 무조건 봐야겠네요. 이거 스피드 보세요. 스킬도 있었네. 장풍 같은 걸 써버리네. 아, 이렇게 보상, 출석 보상. 출석 보상 있는 게임은 다 갓게임입니다. 오래 하면 이득 보는 거니까 이렇게 받아주고요. 일일 미션도 있네요. 일일 미션도 은근히 많네. 아이, 전체 바퀴가 있었네. 다음 스테이지로 진행하기 위해 보스를 처치해야 합니다. 아, 약간, 무슨 소리인지 바로 알겠죠, 저거. 보스를 딱 눌러주면은 바로 보스 등장해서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 오잉? 구미호네. 근데 뭐야? 이 섬에는 뭐 별의별 애들이 다 사네. 공격력을 좀, 아, 뭐야, 공격력도 강화하는 거니? 오, 대박. 성공도 있어. 무조건 올라가게 해줘야지, 이건. 치명타를 올려줘야겠죠, 당연히. 지금은 어차피 빠르게 스피드하게 가야 되니까. 치명타 공격력도 올려주고요. 아, 뭐야, 이거 밑에 또 있네? 관통력하고 회피력 뭐야. 아, 일단은 쪼렙이니까 일단 공격력부터 좀 올려주고요. 지금 1에서 4 됐죠, 데미지. 크리티컬 뜨면 9가 뜨네요.
오, 보상 계속 주네요. 스테이지 밀 때마다 주는 거구나. 지금 380개 있고요. 이런 게임은 바로바로 뽑기를 한번 딱 해주고 그 장비를 차고 가는 게 최고죠. <gasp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등급이 왜 이래? A, B, C, D, E, F, G 뭐 이렇게 올라가? 원래 A가 제일 좋은 거 아니야? A급이랑 SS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약간 헷갈리네요. A가 최하위예요? 최하위. 아, 여기는 현질존. 오잉? 화살 10개를 모으면 루비 15,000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받는 거지? 이게 현질을 하면 화살을 준다. 아, 알겠습니다. 저는 못 받는 거였군요. 오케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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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발도 좀 섞어가면서. 오케이. 자, 뽑기를 해봐야죠. 10개 뽑기 100개네요. 오, 싸네. 오잉? <gasps> 뭔가 지금 보이세요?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 <laughs> 캐릭터 부들부들 떨고 있어. 와, 대박. 진짜 좋은 거 같은데? 방어구는 C타입 2개. 투구랑 갑바. 오케이. 유물 뽑기도 해봐야죠. 뭐야 이거 잠깐만. 우와. 하나밖에 못 뽑아요. 10개 뽑는데 1000개야. 오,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뛰었냐. 10개 뽑는데 100개였는데. 일단은 장비를 끼워주기 전에 보스를 처치해버렸네. 오잉? 오, 장비를 드랍을 하네요 이렇게. 칼. 없네요. 없고요. 지금 일단 제일 좋은 거 공격 20%짜리. 아, 요거를 차주고요. 그리고 방패도 부서진 방패. 살짝 깨져 있네요. 나무 방패보단 좋네. 누더기 투구 차주고 회피력이구나. 누더기가 뭐 체력 40% 증가. 이렇게 우와. <laughs> 잘 만들었다 게임. 귀엽네요. 딱 무기 찬 게 딱 보이니까 좋네요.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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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아, 근데 데미지가 1 올라간 거 아니니? 아, 퍼센트라서. 아, 기본 공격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많이 바뀌겠네요. 이거 보이세요? A, B, C, D, E, E죠, E. 2등급.
와, 다 건너뛰어 버렸어요. 아, 이렇게 5개 있으면 조합이 되는구나. C, D, D도 빠졌죠 지금. 바로 2등급이에요. 와. 근데 이게 직업이 있네? 나 탱커네? 딜러, 힐러, 딜러. 공격력 좀 더 올릴게요. 돈 모은 걸로. 싸그리 대충 한 35 찍어주고 치명타 그래도 13%까지는 찍었네요. 돈 남은 걸로 치명타 공격력 좀 올려주고. 스킬은 뭐 쓸 일이 거의 없네요. 그냥 가만히 냅두면 이렇게, 와, <gasps> 이거거든요. 우와, 스치면 죽는 거예요 그냥. 아, 이 맛에 이런 게임 하는 건데 말이죠. 한번 해봐야죠 이것도. 오이! 야, 너무 심한 거 아니니? 난 칼 들고 있는데 너 활 쐈니? 아이 참. 친구 등록하고 함께 레이드를 하세요. 친구 등록은 최대 5명까지 가능합니다. 친구 없는데 혼자 하면 안 될까? 혼자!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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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메? 어이구. 쪼그레비 그냥 아주 그냥. 이건 뭐지? 어? 약간 디펜스? 이거 내가 수동으로 해줘야 되네. 어이, 이거 어떻게 해. 아이, 이거 조절이 힘든데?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아이, 안 돼. 잽, 잽. 아이고, 맙소사. 역시 제가 시야가 엄청 좁아요. 오토가 있었죠. 아, 이렇게 잘 싸우는걸. 어이구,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웨이브 3. 아, 이거 약간 디펜스네요, 이건. 아니, 근데 왜 자꾸 집에 돌아가려고 하니? 거기 서 있어라, 야. 대충 뭐 방치 잠깐 하는 거. 저게 뭐 방치야. 디펜스지. 대충 돈 좀 줬고요. 그리고 와, 아직까지는 다 한 방이죠. 좀 더 가볼게요. 지금 보시면 돈이 지금 1만원이나 모였죠. 치명타 공격력을 호로록 이렇게 올려주고 강화 성공. 아, 이거 참 강화 성공이 참 거슬리네요. 나중에 엄청 실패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보스 등장 처치했고요. 템 주는 걸로 나중에 모아갖고 또 진급하고 그러는 것 같죠? 수정이 좀 모였나? 수정을 좀 모아서 나중에 한 번에 뽑기를 좀 가봐야겠어요.
자, 공격력을 다 많이 좀 올렸고요. 1280개 있죠? 그럼 바로 뽑기 가줘야죠. 50개 뽑기가 있네. 그러면은 바로 뽑아줘야죠. 오! 우와, 이게 뭐야. 아니, J등급이라고? J등급? 우와. 아, 일단 장비도 뽑아주고. 오메? 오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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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네요. 크리티컬 뜨면은. 와, 이거 좀 등급 좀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 느낌인데. 장착해주고요. 공격력 40%짜리 D등급 투구, C등급 뭐야. 아이, 갑옷은 안 나왔네. 우와, 멋있어졌다. 어이, 좀 전사 같네요 이제. 합성을 좀 해볼까요? 합성, 안돼. 합성, 합성, 망했죠? 없죠? 그리고 합성, 합성. 아, 그래도 별로 안 되네요. 아, 이거 하나 아깝다. 그러면 D등급 살 수 있었는데. 자, 이거죠. <gasps> 잠깐만, 공격력이 512라고? 아니, 128짜리 그 다음, 와. 아, 이 공격력이 데미지 장난 아니네, 그러면. 그쵸? 아니, 아담 1레벨일 때 공격력 1이었구나. 합성, 합성, 합성. 합성해서 쭉 올라가는 거죠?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를. J 등급을 5개를 어떻게 모으죠? 아, 그건 나중에 고인물 돼서 하는 건가 보네. 저는 진짜 운이 좋았네요, 그러면. 오, 꿀이네, 꿀이야, 아주 그냥. 자, 우리 그리고 보니까 유물도 하나 뽑았었죠. 이거죠? 강화, 강화 성공. 탐험가의 공격속도 1%. 아, 저것도 또 강화 확률이 있네. 아니, 근데 이거 탐험가 키우기 맞습니까? 얘가 무슨 탐험가입니까? 용사지, 용사. 나오는 몹들도 보세요. 판타지에서나 나오는 애들인데. 고미호가 막 나오고 막. 자, 보스 잡아볼게요. 아니, 뭐 지구를 지키는 용사지, 이 정도면. 오이구, 보스가 나왔지만 없어졌다. 바로, 아, 그냥 눈빛만 마주쳤는데 바로 사라진 것 같죠? 와, 인디류 이 등급해 보세요, 이거. 아, 뽑기 확률. 와, 그 위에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게 운이 좋았네. 아, 내 오늘 여기서 다 써버린 거 아니야, 또? 아, 아, 근데 다들 능력 등급치가 다 엄청나네요. 1%가 안 되네, 다. 자, 보상 좀 받아주고요. 보스, 아, 역시. 아직까지는요. 한방. 지금 보니까, 아니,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이 직업이 바뀌면서 앤드류를 바꾸고 나서, 어머, <laughs> 귀여운 거 보소, 이거. 귀여운 대머리. 이게 찍었던 게 아예 없어요. 초기화는 아닌 것 같은데, 아까 그 캐릭터가 있는 것 같고, 앤드류는 다시 찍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앤드류는 다시 찍어야 돼요. 처음부터. 빵레벨이에요, 빵레벨. 그냥 애가 세서 몰랐어요. 캐릭터를 바꾸면 이렇게 찍어줘야 된다. 아, 요런 시스템이네요. 오케이. 캐릭터마다 다 키워야 되는 건 아니겠죠, 설마? 돈이 엄청 부족한데, 그럼. 버프를 또 받아야겠네요. 그러면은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빠자 할게요.